서인국 씨 지금 올라오시자마자 무대가 이렇게나 뜨거워졌습니다. 앉, 앉아주세요. 굉장히 좋으신가 봐요. 지금 함성이 한순간도 멈추질 않아요. 어때 요즘은 이렇게 가만히 계시기만 해도 아우, 사랑받고 있구나 하는 느낌이 많이 드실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무대에 올라와 있을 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어, 환호성과 아니면 제 노래를 같이 불러주는 거에서 굉장한 행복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어, 정말로 활동을 계속해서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점점 팬들의 사랑도 늘어나는 것 같은데 올해 활동에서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네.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칠.
아, 그러면 이제 부산에 왔으니까 제가 부산 사투리로 어, 얘기를 하는 걸로.
네. 네.
뭐 일단 인사부터 해볼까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어, 반갑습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저는 서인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 사투리를 사랑비 때부터 쓰셨잖아요.
네.
어, 저도 경상도 사람이고 저도 울산에서 자랐었고요.
어,
태어나기는 또 부산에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던 조용히 좀 해봐라, 좀 듣게 이런 말들이 막 튀어나올 만큼 제가 하니까 안 웃어주시네요.
에,
<laughs> 너무 인색한 거 아니세요 지금? 네, 여튼 이렇게 연기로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고 계십니다. 많은 분들께서도 여운이 남아 계실 것 같은데요.
네.
정말 한순간에 주연 배우로 우뚝 서셨어요.
네.
어떤가 좀 이런 예상을 좀 해보셨나요?
아니요, 저는 뭐 매번 얘기를 하지만, 어, 그 윤재라는 캐릭터가 왔을 때 저는 안 한다고 했었거든요.
어, 왜요, 왜요?
왜냐면 주연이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이 됐었고, 그로 인해 이 드라마가 망할까봐.
네.
예, 그랬었는데, 다행히, 어, 윤재를 하게 돼서 정말 천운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앞으로도 그럼, 오, 박수 받아야죠. 앞으로도 좀 연기에서 재미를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지금 사실 연기를 하면서 좀 뭐랄까요, 그간 활동을 하면서, 연예인 활동을 하면서 약간 좀, 어, 자유롭지 못하는 부분, 그런 거에서 좀 억압이 됐다고 좀 생각을 했는데, 연기를 하면서 좀 대리만족을 많이 느꼈어요.
네. 음. 네.
네.
오, 그런 매력을 또.
네, 이게 표현을 하니까 이 대리만족이 되더라고요.
어, 그렇습니다.
네. 오.
반응이 굉장히 좋은데 여러분 아실 거예요. 아마 뭐 코리아 드라마 페스티벌 남자 신인상 남자 신인상 제가 소개드리고 박수 부탁드릴게요 하려는데 이렇게 금방금방 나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칠에 이어서요. 또 아들 녀석들이 벌써 중반부쯤 왔나요?
네.
오십 회 중에서 이십 몇 회까지 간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지금 몇 회 했죠? 이십이 회. 저도 지금 이게 촬영만 계속 하다 보니까 모니터를 하긴 하는데 그게 몇 회인지 정확하게 모를 정도로 지금 촬영이 되게 바쁜 거거든요.
네. 음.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극중 캐릭터가 있으시잖아요. 좀 몰입이 잘 되는 것 같으세요?
네네. 야, 어, 뭐, 네, 사실 뭐 몰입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뭐, 좀, 뭐랄까, 바람둥이 역할을 하면서, 어, 좀 행복했다고 해야 되나요?
어. 음.
네. 왜냐면 제가 그러지를 않으니까, 어, 바람은 뭐죠?
이것도
네, 그래서 좀 많이 기분이 좋아요. 네.
그러시구나. 여러분들 서인국 씨 바람둥이여도 괜찮아요?
<laughs> 얘랑 아니랑 다 섞였어, 지금.
고맙습니다. 근데 촬영을 하시면서 촬영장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 뭐 아들바보라는 기사라던가 아이들과 함께 잘 지내는 모습도 보기가 좋고 연기력도 호평을 많이 받으시고 또 어, 하는 것보다 바로 기사가 막 이슈화가 되더라고요.
네, 어, 되게.
네. 귀요미가 뭐예요? 이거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아니,
자, 자, 우리 초반에
참, 이게 우리 부모님도 오고 계셨고, 계셨고, 그리고 이제 같이 작품을 했던 우리 이시언 형님도 이 자리에 어딘가에 있어요.
아.
근데 제가 만약에 그 귀요미라는 그런 짓을 하게 되면 시언이 형이 욕을 한다니까? 나한테? 뭐 하는 짓이냐고?
아니 여러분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가 이거 뭐 질문도 드리려고 준비를 했는데 이게 너무 알아서 나와서 저도 지금 깜짝 놀라고 있어요. 진행을 다 해주시네.
네, 아, 괜히 했어요, 지금.
이거 어, 여러분 어떻게 하는 거였죠 이거? 일 더하기 정말 부탁드려도 될까요?
그러면
아, 마이크 잡아주세요.
진짜 별거 다 시키네요.
아우, 잘하세요. 자, 여러분 집중하세요. 집중하세요.
일 더하기 일.
왜 그래 나한테?
자, 여러분 진정을 조금만 해주세요. 지금 서인국 씨가 무대에 올라온 지 얼마 안 되셨잖아요. 조금 진정 좀 해주시고.
그러면 지금은 이까지 했으니까 이따가 또 삼, 또 오, 육으로 마무리하는 걸로.
어.
네. 시영이 형이 이따가 간다 그러는데 빨리 갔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또 기회를 받아서 어, 진짜 뭐 일단 이렇게나 많은 사랑을 받고 계십니다. 근데 방금 뭐 연기도 얘기했고 노래도 얘기했고 한데 연기와 노래 둘 다 잘 해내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어?
<laughs> 네, 제 입으로 제가 잘한다고 하긴 좀 그런데.
네, 하셔야 돼요.
좀 잘하고 있죠, 뭐.
네, 아까 연기는 뭐 대리 만족을 느껴지게 해주는 그런 면들이 있다고 하셨고 가수로서도 데뷔를 하셨잖아요.
네. 네네.
그건 또 어떤 의미가 있나요?
네. 어, 일단은 저한테는 굉장히 그, 원래 저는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무대에 오른다는 거, 그리고 남들 앞에서 노래를 부를 수 있다는 게 일단은 가장 행복한 장점 아닌 장점인 거죠.
음. 네.
그리고, 어, 아주 좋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행복해요. 사실 가수라는 직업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배우라는 전문적인 직업이 또 하나 늘었다는 건, 어, 저한테 뭐랄까요? 뭔가 좀, 저는 항상 뭘 도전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 네, 저를 좀 혹사시키는 걸 좋아하는 약간의 변태적인 성향이 있는데, 네.
네.
근데, 어, 배우를 했을 때 누군가가 좀 뭐 물론 안 좋은 평도 있겠지만 좋은 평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너무 좋죠. 저를 찾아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생겼다는 것도 너무나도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다. 근데 진짜 서인국 씨가 이천구 년에 슈퍼스타이셨어요. 칠십이만 대 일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때 이제 꿈을 이루신 거잖아요.
네.
그리고 펼쳐나가는 단계신데 그때를 좀 떠올려보면 어떤가요?
네네. 어, 저한테는 진짜 참 제이의 인생을 걷게 만든 그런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물론, 어, 제가 말주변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라서 지금까지 활동을 헐?
네. 시작하시네요, 조금.
네, 아 근데 정말로 그래서 좀 중간에 오해들도 굉장히 많았고, 하지만 정확하게 사실인 거는 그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고, 그리고 어, 제가 뭐 배우라는 직업도 할 수 있게 된 거니까 너무나도 저한테는 어, 너무 고향 같은 느낌인 거죠.
네. 어, 고향 같은 느낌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그럼 어떻게 보면 원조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위에서 선배로서 이제 계속해서 탄생이, 우승자가 탄생이 되고 있는데 그 친구를 지켜보면 좀 어떤가요?
어, 약간의 동질감이 있어요. 사실 뭐 너무 힘든 일이고, 사실 그리고 오디션이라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누구한테 어, 평가를 받아야 되는 거고, 이 평가로 인해서 제 인생이, 자기의 인생이 이게 판가름이 이렇게 나눠지는 거니까 굉장히 이제 거기에 대한 거를 제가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동질감이 많이 들고 좀 응원해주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들어요.
어, 그러셨구나.
네.
참 마음까지 따뜻하세요, 그렇죠?
네, 여러분 서인국 씨와 이렇게 함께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시간이 벌써 토크 시간이 지나고 이제 아니요, 아니요, 여러분 음악 선물 드려야 돼요.
마지막 곡이죠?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닙니다. 여러분 이제 이쯤에서 음악 선물을 또 드려야 하잖아요. 여러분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 세 곡 이어서.